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잠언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삼십 장은 아게의 아들 아굴이 이디엘과 우갈아에게 쓴 잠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굴이 누구인지 정확히 전해지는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잠언을 통해 죄 가운데 있는 인간의 부정적인 측면을 밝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함을 말하며 그 말씀의 원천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또 깊은 죄 가운데 있는 모습을 말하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이 잠언은 야게의 아들 아굴이 이디엘과 우갈을 위해 쓴 것입니다. 이 네 명의 사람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려진 바는 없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 어떠한 목적으로 썼는지 가늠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아굴의 잠언은 앞선 잠언들과 달리 경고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앞에서는 잠언이라는 원어가 격언을 뜻하는 마샬로 쓰였었는데 삼십 장에서는 예언이라는 뜻의 마사로 쓰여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미래를 알려주는 예언이 아니라 앞으로의 심판을 경고하는 의미에서의 예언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에서는 마사라는 단어가 주로 경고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아굴의 잠언은 죄 가운데 있는 모습에 대해 진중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아굴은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말하기 전 먼저 자신의 깊은 죄성에 대해 고백합니다. 아굴은 스스로 짐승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짐승의 원어 바아르는 무지한 자, 우둔한 자, 짐승 같은 자라는 뜻입니다. 스스로 짐승이라고 말하는 것은 진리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죄 가운데 거하는 무지하고 우둔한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말하고 있는 사람은 진리의 말씀을 들어 총명에 있는 자입니다. 총명의 원어 비나는 이해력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여 따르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굴은 스스로를 짐승이고 총명이 있지 않은 자라고 말합니다. 이 모습을 삼 절에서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고 반복해서 표현합니다. 이는 바울이 인생 말년에 스스로를 죄인 중 괴수라고 표현했듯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깨어진 자가 스스로를 바라보는 겸손한 관점입니다. 이렇게 진리의 말씀으로 철저히 깨어진 아굴은 사 절에서 이 잠언을 듣는 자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 물을 옷에 싼 자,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이고 이름이 무엇인지 아느냐고 묻습니다. 아굴이 말하는 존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아굴은 이 잠언을 듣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아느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느냐의 원어 야다는 경험하여 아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듣고 경험하여 그 진리를 쫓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 것에 대해 도전합니다. 오 절부터 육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아굴은 앞선절에서 고백했던 죄 가운데 있는 자신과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순전하다의 원어 차라프는 정제하다, 깨끗하게 하다, 시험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죄를 제거하시고 거룩하게 만드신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제거하고 거룩하게 하여 더 이상 죄의 미혹과 공격에 고통받지 않게 하시는 완전한 방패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그 말씀에 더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 말씀에 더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을 듣고 따르고 전하지 않고 자신이 추구하는 육신의 소욕을 덧붙여 말씀을 종교적으로 문자적으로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책망을 받게 되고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 말씀을 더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심판과 멸망을 경고하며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쫓으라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굴은 하나님께 두 가지 일을 구하고 자신이 죽기 전에 거절하지 마시고 이루어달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죽는다는 것은 목숨이 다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기보다 영적으로 죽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굴은 영적으로 죽기 전에 첫 번째로 헛된 것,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을 구하고 두 번째로 필요한 양식으로만 먹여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헛된 것과 거짓말을 자신에게서 멀리 해달라는 말은 육 절에서 말했던 말씀을 더하고 거짓말하는 삶에서 멀어지게 해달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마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달라고 말하는 것은 이 땅의 삶에 매이지 않고 오직 영을 살리고 회복하는 영의 양식만을 충만하게 채워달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는 자신이 이 땅에서 배부르고 부유한 것에 만족해 하나님을 모른다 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고백하고 이 땅에서 가난하여 도둑질하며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부할 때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가난할 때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도둑질하는 모습이 이 땅의 삶에 매여 하나님을 찾지 않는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자신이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이 땅에서 부하든 가난하든과 상관없이 오직 주님 안에서 영을 먹이시는 은혜로 자족하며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아굴은 이와 같은 삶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십 절부터 십사 절에서는 앞선 아굴의 고백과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죄 가운데 있는 중심을 말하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 말하는 종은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이고 그의 상전은 하나님을 뜻합니다. 여기서 비방하다의 원어 라샤는 중상하다, 비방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종을 중상하고 비방하는 일은 사단의 일입니다. 욥기를 보면 중상하고 비방하는 사단의 모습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육신의 소욕을 따르는 거짓 진리를 믿으며 하나님의 종을 비방하고 박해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 너무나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아굴은 하나님의 종을 비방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면 그 종이 비방한 자를 저주하고 그 비방한 죄로 인해 형벌당할까 두렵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방하는 자에게 임할 심판과 환난을 경고하며 그 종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아비와 어미는 다른 잠언 구절과 같이 육신의 부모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전해주는 부모를 뜻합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말합니다. 이러한 아비를 저주하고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는 패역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지 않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않는 무리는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과 그들이 전하는 거짓 진리를 믿고 따르는 자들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동떨어진 형식적이고 문자적인 삶을 살고 있었지만 스스로 깨끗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그 어리석은 길로 인도하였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이러한 형식적이고 종교적인 모습은 수없이 반복되어 나타났습니다. 아굴은 이러한 모습에 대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눈이 심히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십삼 절에서 눈이 심히 높고 눈꺼풀이 높이 들려 있다는 것은 교만하고 거만한 태도를 말합니다. 높다의 언어 룸의 뜻 자체가 높음, 거만이라는 뜻입니다. 눈이 높고 눈꺼풀이 높이 들렸다는 것은 교만하고 거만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가 아니라 자신의 육신이 추구하고 바라보는 이 세상의 가치를 구원이라 여기고 바라보고 쫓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군도는 도살용 칼을 말합니다. 십사 절에서는 앞니와 어금니 등의 치아를 장검과 도살용 칼로 비유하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압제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칼은 주로 육신의 소욕을 찔러 쪼개는 진리의 말씀을 뜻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앞니와 어금니를 칼로 표현하며 육신의 소욕을 찔러 쪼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육신의 소욕으로 진리가 필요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찌르고 박해하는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굴은 죄 가운데 있는 인간의 부정적인 측면을 밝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함을 말하며 그 말씀의 원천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또 깊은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말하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잠언으로 교훈 삼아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자신의 중심을 회개하고 우리를 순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구원의 길을 쫓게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순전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